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오늘은 로얄하이 십사 일차 선물을 받으러 왔는데요. 어, 저번에 이 치마 받고 댓글에 코맘님이 지금 이 옷이 킹카로 살아남는 법이라는 외국 드라마에 그 옷하고 똑같다고 그래서 제가 확인하고 비슷하게 꾸며봤어요. 이렇게 입고 네 명의 주인공들이 춤추더라고요. 제가 보기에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이 허리 벨트 까만 거랑 보면은 비슷해요. 오늘 십사 일차 선물을 받아볼게요. 뭐 같나요? 칼 같기도 하고 요술봉? 칼! 와, 엄청 예쁘네요. 착용하고 와볼게요. 와우! 너무 멋있죠? 로얄하이 이렇게 멋있는 칼이? <laughs> 절대 찌를 수 없는 멋내기용 칼인가요? <laughs> 로얄하이 이렇게 긴 칼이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뭐 저 여전사 같은 거 꾸미기 괜찮을 것 같죠? 너무 이뻐요. 멋져요. 칼을 약간 들었다 놨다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반짝반짝거리고 너무 이뻐요. 정말 뾰족해요. 바늘처럼 뾰족한 것 같아요. 반짝반짝한 게 너무 이쁜데 어 뭐라 그래야 되지? 이쁘고 아기자기한 로얄하이는 조금 안 어울리지 않나 <laughs> 싶습니다. 내일은? 내일도 무슨 손에 드는 것 같죠? 요술봉처럼. 내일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아까 춤춘 거 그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애니메이션이라고 두 번째 있어요. 이걸 누르면 이거는 서 있는 거, 이건 앉는 거, 그리고 걷는 거, 워크팩은 걷는 거, 이건 댄스예요. 이건 뭐더라? 친구. 이건 친구랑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하나하나씩 다 눌러보세요. 오, 목 돌아갔다. <laughs> 서 있는 것도 예쁜 자세가 되게 많아요. 이렇게 한번 누르면 꺼져요. 이렇게 이렇게 제가 한 거 댄스. 이게 지금 어, 칼 들고 추니까 위협적이야. <laughs> 이렇게 이런 춤도 있고 이런 춤도 있고 어, 과격한 춤까지. 어, 로봇 춤이다, 로봇 춤. 이렇게 할 수 있고, 이 워크 백도 누르면 이제 걸어가는 모습을 다르게 바뀔 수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나 많습니다. 이렇게 많으니까 시간 되실 때 여기 애니메이션 가셔서 하나하나 다 눌러보세요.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 여기다가 즐겨찾기처럼 알파벳을 F라든가 이렇게 눌러놓으면 나중에 F 누르면 작동이 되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, 안녕, 안녕.